립 너무 예쁘다고 이걸 막 찍어 가시더라고요. 이 글리터는 무조건 사야 돼. 아, 하나만 사야 되나? 확실하게 느꼈어요. 끝나요. 끝! 끝! 꼬야들 꼬하! 동생 꼬꼬입니다. 오늘은 꼬꼬인 제가 요즘 정말 정말 애정하는 제품들을 추천해보려고 해요. 일 편, 이 편 나눠서 일 편은 제가 잘 쓰는 화장품, 이 편은 좀 잡다구리한 것들 있잖아요. 일상 속에서 제가 정말 정말 잘 쓰고 사랑하는 제품들 이런 거 한번 추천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Go go! 첫 번째 제품은 브이 리프팅 크림이에요. 기초 제품인데요. 제가 정말 매일매일 쓰고 있고 세 번째쯤 되는 제품이에요. 그만큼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절대 협찬 아닙니다. 얼굴을 전체 다 바르는 크림이 아니라 이렇게 얼굴 외곽이나 코, 콧대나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마사지하는 부위들 있잖아요. 거기다가 사용하기 좋은 그런 크림입니다. 왜냐면 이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독특해요. 이게 처음부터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귀찮은 날에도 맨날 쓰게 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밀면 되니까 쓱쓱쓱. 이 제품이 효과가 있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아무래도 브이 리프팅이니까 뭔가 붓기도 많이 빠지고 얼굴형도 갸름해지면서 얼굴 라인이 확실히 정돈되는 걸 저는 확실하게 느꼈어요. 저는 아침이랑 자기 전에 해주는 편인데요. 막 세게 빡빡빡빡 밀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턱선이랑 광대, 여기 흉쇄 유돌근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잘 뭉치면은 얼굴이 잘 붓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같이 해주고 뭐 콧대나 이렇게 슥슥슥슥 자연스럽게 해주면은 그 다음날 훨씬 얼굴이 가볍고 덜 붓는 걸 느껴요, 저는. 크림 제형은 이렇게 촉촉한 타입인데요. 계속 문지르면은 다 흡수가 돼요. 쫙! 아, 그리고 가격대도 비싸지 않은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네이크업페이스 쿠션이에요. 요즘 이 제품 엄청 광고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어, 이 제품을 선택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였어요. One night. 하룻밤 자도 괜찮다고 해가지고 뭐 물론 광고고 상술일 수 있겠지만 저는 아무래도 운동을 많이 하고 학교에서 춤을 추다 보니까 베이스를 많이 하면은 피부 트러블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피부 표현이 좀 고민이긴 했는데 이게 이렇게 one night 쿠션으로 나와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원래 이 전 버전 네모난 거 있거든요. 기존에 있는 거. 그거 썼을 때는 딱히 좋다는 느낌을 전혀 못 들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케이스가 바뀌고 제 돈 주고 사서 그런가 뭔가 좋은 느낌? 그리고 피부 표현도 예쁘더라고요. 막 피부 트러블이 잘 가려지고 이런 건 아니지만 되게 윤기 있으면서 자연스럽고 피부톤도 예뻐 보여가지고 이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열면은 짠! 아, 이 제품 불편한 게 있는데요. 바로 이 쿠션이에요. 이상하게 이 하트 부분이 안으로 쏙 들어가 있으니까 자꾸 손톱에 묻더라고요, 이 제품이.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렇게 거꾸로 사용해요. 오늘도 이 쿠션 사용했어요.
세 번째 제품은 언리시아 아이 팔레트입니다. 사실 처음부터 알고 있는 브랜드는 아니었고 인스타를 하다가 자꾸 광고에 뜨는 거예요. 근데 이 글리터에 혹해가지고 제가 구매를 해봤거든요. 막 보자마자 이 글리터는 무조건 사야 돼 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질도 괜찮고 구성도 괜찮고 색깔도 예쁘고 글리터도 예뻐가지고 들고 나왔습니다. 아, 흥분하면 안 돼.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요. 사실 베이스, 이 무펄 섀도우는 구성이 색깔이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만 사야 되나? 이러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 글리터, 이 굵직한 글리터가 있잖아요. 하나는 별이고 하나는 하트여가지고 어쩔 수 없다. 아, 그래가지고 둘 다 사고 제 통장이 되었습니다. 데일리로 쓰기도 좋고요. 이렇게 굵직한 거 하나만 넣으면은 또 화려한 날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구성이 너무 좋아요. 가루 날림도 딱히 없고 유지도 오래 가는 편이었고 다만 이 글리터, 굵직한 글리터가 잠깐 퍼냈을 때 되게 푹 파이는 거예요. 약간 버석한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정도 아쉽지만 딱히 그렇다고 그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니까 충분히 감수해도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색상은 하나는 핑크, 하나는 샴페인 컬러이고요. 완전 데일리 느낌 나잖아요. 이렇게 무펄, 무펄도 예쁜데 이런 중간 입자에 글리터를 더해서 이런 느낌? 그리고 또 굵직한 펄땡이는 한 번만 콕 찍어서 언더에다 바르면 진짜 끝내줘요. 이게 일 호, 요게 이 호예요. 확실히 얘는 좀 붉은기가 있고 얘는 좀 더 브라운기가 있죠. 노란기. 여기서 큰 차이가 얘는 별, 얘는 하트. 네 번째는 어두운 브라운 컬러의 스틱 섀도우예요. 이 제품은 투쿨포스쿨 제품인데요. 이렇게 보면은 잘 그려지고 선명한 아이라인부터 되게 그윽한 그라데이션까지 모두 가능해요. 저는 그래서 요즘 지우기 귀찮을 때 아이라인 펜 대신에 이걸 사용하거든요. 아이라인 그린 것처럼 눈도 되게 또렷해 보이고 화장 지울 때도 편해가지고 이 제품도 되게 좋아요. 그 다음 제품은 디올 어딕트 스텔라 샤인 립스틱이에요. 이 뭐 이 제품 워낙 유명하긴 하지만 저도 좋아해가지고 넣어봤거든요. 호수는 육백삼십구 번입니다. 이렇게 발색해보면 되게 밝은 레드 느낌? 이 제품은 일단 엄청 촉촉해가지고 제가 좋아하고 컬러도 있다 보니까 뭐 쌩얼에 집 밖에 나갈 때 그냥 얘만 싹싹 바르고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넣어봤습니다. 이 제품 제가 지금 이 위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음. 갑자기 생기 있고 촉촉한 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전까지 각질이 좀 올라온 편이었는데 바로 한 번에 이렇게 잠재워져요. 컬러도 너무 예쁘죠? 그 다음도 립이에요. 리퀴드 타입의 립 틴트인데요. 얘는 맥 제품이고 어, 제가 풀 립이 잘 안 어울리는데 이 제품은 레드로 풀 립해도 엄청 부담스럽지 않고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생기도 넘치고 그리고 뭐 안쪽에 그라데이션처럼 발라도 예쁘고 지속력도 높아서 여행 갔을 때나 뭐 데이트 있을 때 음, 음.
진짜. 제가 이거를 여행지에서 발랐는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막 립 너무 예쁘다고 이걸 막 찍어 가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제품이 인기가 좀 많구나 싶어가지고 이 제품도 넣어봤습니다. 이 제품도 발색해보면 이렇게 쨍한 레드고요. 완전 얘도 맑은 타입의 레드죠. 어두운 그런 다크 다크한 레드가 아니라 생기 넘치는 레드? 매트하면 또 되게 입술이 건조하기가 쉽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매끈하게 잘 발리는 타입이에요. 제가 이거 립을 살짝 비워보고 발라볼게요. 어차피 진하니까 이 위에 발라도 돼요. 이렇게 풀 립으로 발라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부담스럽지 않으시죠? 부담스러운가? 역시 백화점 브랜드야. 마지막 제품은 클렌징 패드입니다. 지금까지 또 화장을 했으니까 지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중에 제가 이거를 정말 정말 좋아하는 게 여행 갈 때 아니면 날밤 샜을 때 뭐 딱히 없지만 짱이에요. 아니면 수정할 일 있을 때 정말 정말 간편한 게 이 패드 자체가 촉촉하니까 스킨케어 따로 안 해도 이걸로 쓱 지우고 다시 쿠션 두드리거나 선크림 바르면은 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행 갈 때 이거 무조건 챙겨요. 이 제품은 진짜 하나 사면 꽤 쓰니까 이렇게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절대 협찬 아닙니다. 이거는 이렇게 뜯으면 한쪽은 일반적인 패드처럼 한쪽은 이렇게 볼록한 엠보싱이 있고 뒷면은 그냥 매끈매끈한 질감이에요. 요 엠보싱 있는 데를 먼저 이렇게 한번 문지르면은 각질 제거도 좀 제거가 되고 불필요한 먼지들 같은 것도 잘 떨어지더라고요. 어, 확실히 립 틴트가 진짜 지속력이 길다. 근데 전 이거를 막 얼굴 전체 다 지우고 뭐 급할 땐 그렇게도 하긴 하지만 눈이랑 입술을 남겨놓고 피부만 지운 다음에 원상복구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렇다고요. 근데 이 제품 진짜 간편하지 않아요? 머리를 진짜 잘 쓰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애정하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봤는데요. 나중에 메이크업으로도 찍어볼게요. 그럼 영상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람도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른 즐거움으로 만나요. 안녕!